그때였어요. 울림이는 다락방 가장 구석에 있는 인형들 뒤에서 나온 아주 작고 동그란 회색 털뭉치를 발견했어요. 그것은 너무 꽁꽁 엉켜 있어서 무엇인지 알아볼 수도 없었답니다. 그 털뭉치는 파란 해마 시원이 뒤에 다시 숨었습니다. 너는 누구니?
어, 나는 엉킴이야.
엉킴아, 왜 그렇게 숨어 있니?
어, 사실 저 잿빛 인형들은 모두 다 나 때문에 생긴 거야. 내가 저지른 모든 행동들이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서 차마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. 그래서 이렇게 꽁꽁 엉켜서 숨어만 있었어.
울림이는 엉킴이의 마음이 너무나 아프게 느껴졌어요.
엉킴아, 이젠 나와도 괜찮아. 울림아, 나는 이제 엉킴이를 감추는 대신에 네가 너의 못난 모습까지 사랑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황금 가루를 만들어줄게.
그래, 시원아, 고마워. 울림이는 시원이와 엉킴이를 자신의 가슴으로 꼭 안아주었어요. 미안해. 내가 너희를 너무 오랫동안 어둡고 외로운 곳에 숨겨뒀었구나. 나를 지키려고 애쓴 시원이도 너무나 부끄러워하던 엉킴이도 다 내 소중한 나의 일부인데.